좋아해.
뭘?
너를.
왜?
왜긴, 너니까.
그게 이유가 돼?
어?
그게 네가 날 좋아하는 이유가 되냐고.
이유는 많아. 너는 똑똑하고, 날씬하고.
No, no. 그건 이유가 안 돼. 좀 더 합리적인 이유를 가지고 와. 내가 납득할 수 있는.
혹시 내가 싫어서 그런 거야?
너 같으면 좋겠니? 좋아할 이유가 없잖아. 얼굴도 별로, 키도 별로, 성격도 별로.
널 보면 심장이 두근거려.
병원 가봐.
밥 먹을 때도 수업 시간에도 네 얼굴만 둥둥 떠다녀.
그거 망상이야.
뭐? 너 너무해!
믿지 않았지 첫눈에 반한다는 운명 같은 거 낯설기만 해 사랑에 빠진 내 모습이
선배, 저랑 사귀어주세요.
어?
선배가 저랑 만나야 하는 125가지 이유를 준비해왔어요. 이거
이게 다 뭐야?
읽어봐 주세요. 읽어보시면 선배가 저랑 만나면 얼마나 잘 맞으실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후배님, 사랑은 이런 걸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뭘로 알 수 있는데요? 어떻게 측정할 수 있어요?
사랑이 측정이 되겠니? 오늘 일은 못 든 걸로 할게.
무엇이든 측정이 되나요? 내 마음도 측정.
미안해. 화 풀어.
뭐가 미안한데?
솔직히 모르겠는데.
모르면서 미안해?
아이, 잘못했어.
뭘 잘못했는데?
모르겠는데.
모르면서 미안해?
잘못했어. 내가 진짜 다 잘못했어. 어?
그러니까 뭘 잘못했냐고.
잠수 탄 것 때문에 그래? 아니, 그거는 내가 혼자서 여행을 좀 다녀오느라고.
화낼 거 알면서 그랬니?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아, 계속 똑같은 말 하고 있잖아, 지금.
너 지금 화내니?
아니, 저기, 미안해.
그니까 뭐가 미안해?
그냥 내 존재 자체가 살아있어서 미안해.
장난쳐? 넌 항상 이런 식이야.
아니, 지금 내가 사과하고 있잖아.
너 또 화내냐?
아니, 미안해.
미안할 짓을 하면 안 되잖아. 입 있으면 말 좀 해봐.
말하면 또 뭐라고 할 거면서.
됐어. 너 연락하지 마. 연락하지 말랬다고 진짜 연락 안 해? 너 다시는 연락하지 마. 연락하면 죽여버린다.
아씨. 사랑한 말 하는데 무슨 이유가 그렇게 많이 필요해.
선생님, 선생님.
뭐야, 너 책 안 펴? 너 지금 수업 시작한 지 3분 21초 지났어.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첫사랑.
첫사랑! 50초.
아, 그러면 첫 키스.
내 계산상으로 오늘 진도 10페이지는 나가야 되고 주어진 시간 60분 중에 너네랑 떠든 시간 9분 10초를 제외하고 내가 칠판에 쓰는 시간.
우리 시계는 겨우 10초밖에 안 지났는데요?
무슨 소리야. 너네 선생님이 보는 시계가 얼마나 정확한 건지 알아? 이게 한국표준과학연구원에서 측정한.
아, 지루해. 선생님 솔직히 못쓰리죠?
아닌데?
못쓰리다, 못쓰리. 발끈한다.
못쓰리 발끈한다. 이렇게 까부는 이유가 뭐야?
학생이 까부는데 이유가 필요해요?
학생의 공부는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말씀 잘 듣고.
나는 선생이고, 나는 선생이고. 나 수업 안 해? 못해!
누가 또 이렇게 어지럽혀놨냐? 응?
치울까요?
냅둬. 또 어차피 어지를 거잖아. 오늘 진도 어디지?
쌤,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돼요?
학원이 무슨 군것질 하러 오는 데냐?
아니, 학교 진도도 엄청 느리단 말이에요. 얼마 전에 과학쌤 사표전 했어요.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야. 얼른 책 펴.
아,
오케이. 그러면 문제집에 오타 찾는 사람한테 피자 한 판 쏜다. 실시!
야, 이놈들아. 그 열정으로 문제를 풀어봐. 답이 한눈에 보이지.
선생님, 이 문제 답이 2개입니다.
역시 1등은 달라. 응? 이게 무슨 일이든 이렇게 대충대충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하물며 이렇게 문제를 하나 만들더라도 설렁설렁 만들다 보면 오류가 생기는 거라고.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내 몸무게는
아무리 애들 참고서나 만드는 알바라지만 망아지같이 날뛰는 학생들 만날 일 없지. 천공살리지. 뭐 이만하면 내 노동력을 쓸만해. 내가 설렁설렁 살기 싫어서 설렁탕도 안 먹는 사람이야. 네? 네? 제 문제에 오류가 있다고요?
애들아, 이거 문제집에 틀린 거 하나 찾는다고 상품권 준다는데 우리 한번 더 찾아볼래?
우리 진도 안 나가요?
야, 이게 공부야. 니들이 이런 거 아니면 언제 문제집 봐. 자, 빨리 오류를 찾는다. 실시!
친구야.
언제 왔냐?
뭐 했냐?
밤새 연구할 게 있어서.
뭐?
시계를 하나 샀는데 이 시계의 시간이 국제 표준 시각과 일치하는지를 연구 중이었지.
역시 대단해.
이 초라는 건 말이다. 너도 잘 알다시피 세슘 원자의 섭동이 없는 바닥에 그 정확한 수치가 9, 1, 9, 2, 1, 아, 1, 6, 4.
야. 야.
아, 왜?
너 오늘 내가 무슨 일 있었는지 들으면 그 시계 소리 못할걸?
뭔데?
내가 오늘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근데
첫눈에 반한 것 같아.
너 어디 아픈 거야?
그 남자가 말이야, 카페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어땠는데?
진짜
끝내줬어?
구렸어. 내 인생 최고로.
혹시 오늘
출판사에 클레임 거신 분이죠?
뭐 클레임까지는 아니고요. 그 제보라고 할 수 있죠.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서요.
뭐가요?
문제집 편찬하시는 선생님이 총 4분 계시거든요.
근데요?
지적하신 문제는 제가 만든 문제가 아닙니다만 콕 집어서 저라고 말씀하셨더라고요.
그게 뒷장을 봤는데 이름이 쭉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그쪽 이름이 유난히 눈에 띄더라고요. 오리 씨.
저 언제 봤다고?
이름이 아주 훌륭하십니다.
제 인생의 오점이거든요. 그런 실수와 오해와 오류는 평생을 정확성 하나로 살아왔는데.
그거 가지고 뭐 5점까지야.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됐나요?
최악이다.
뭐 그런 말을 그렇게 면전에 대고.
무례해.
그쪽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 고리 씨.
예의도 없어.
저기 계속 그런 말씀 하실 거면 저는 이만.
키도 작아.
저기요, 속마음 다 들리거든요?
얼굴도 완전.
내 귀가 이상한 건가?
말도 안 돼, 진짜.
그쵸? 말도 안 되죠?
저랑 사귀실래요?
네?
그래서 그딴 식으로 고백을 했다고?
어.
분명히 이유가 있을 텐데. 측정해보자.
이 마음을 측정할 수 있을까?
왜 이래, 너답지 않게. 진짜 미친 거야?
아니야. 이 세상에 측정할 수 없는 건 없어.
그렇지, 그래야 너답지. 자, 심장 박동수.
100, 120. 아, 두근거려.
세상에나, 체온은
따뜻해. 마음이.
완전히 돌았구나. 동공반사는 정상인데. 야, 너 아침에 뭐 먹었어?
아침에,
너 혹시 아침에 유제품 뭐 우유 같은 거 먹었어?
먹었어.
쇼크다. 쇼크가 온 거야. 너 아침에 우유 먹고 그러면 막 배탈 나고 그러냐?
어! 그런 것 같아.
확실히 쇼크야. 유당불내증. 지금 너의 소장에 유당분해 효소가 결핍돼서 대장의 연동 운동이 자극되었고, 그래서 지금 이 머리까지 쇼크 반응이 일으킨 거야.
그럼 나 우유만 끊으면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건가?
그럼 너 살 수 있어. 내가 살릴 거야.
고맙다, 친구야. 그러고 보니까 나 그 남자 만났을 때 라떼 먹었어.
확실해. 다음에 만날 땐 아메리카노 먹어. 포샷.
고맙다, 친구야.
제가 오늘 나온 거는요, 지난번에 너무 경황이 없기도 했고요.
잠깐만요. 커피 한 잔만 마실게요. 두근거려. 카페인 때문인가? 저랑 바꿔 마셔요.
싫어!
바꿔요!
뭐 이런 여자가 다 있어.
소리치는 목소리도 감미로워.
제정신이에요?
다정해라. 내 건강까지 살피네.
내가 미친놈이지. 다신 연락하지 마세요.
박력 있어.
정신 차려, 이 오류투성이 친구 녀석아.
나 완전 시스템 과부하에 걸린 것 같아.
그래, 이거 다 호르몬 이상이야. 신경계 이상.
뺨 한 대만 때려줄래? 정신 좀 차리게.
너 오늘 한번 죽어봐.
아니. 나 좀 자고 일어나면 나아질 것 같아.
매사추세츠 대학의 존 켈러맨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상대의 눈을 오래 바라볼수록 사랑에 빠진 듯한 착각이 든다고 발표한 연구가 있어. 혹시 그 남자를 너무 뚫어지게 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글쎄.
너답지 않게 왜 이래?
나다운 거?
그래, 사람 하나 만날 때마다 이리 따지고 저리 따지던 애가.
분명 이유가 있겠지?
그럼 하나씩 뜯어보자. 대체 왜 이러는지. 응. 얼굴은 강동원 소지섭급이었어?
아니, 절대.
아니면 뭐 부티가 잘잘 흘렀나?
추리닝 차림이었어.
평소에 네가 사랑에 빠진 이유랑 전혀 다르잖아.
내 측정값을 완전히 바꿔야 하나 봐.
스토커입니까?
우리 집 가훈이 뭔 줄 알아요?
알면 이상한 거죠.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근데요.
난 내 상황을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직시해야겠어요. 이러는 원인을 파악해야 하니까요. 그래야 이 마음이 얼마나 갈지 예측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네요. 며칠 동안 졸졸 쫓아다니고.
나도 이유를 찾고 싶어요.
나한테 왜 이래요?
성인의 심장은 하루에 약 10만 번 정도 뛰어요. 근데 무진 씨를 만나면 내 심장이 한 5억 번은 뛰는 것 같아요.
그럼 사람 죽습니다.
네, 죽을 것 같아요. 심장이 터져서.
오리씨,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
아니요? 이러는 사람이 아니니까 나도 이유를 찾고 싶어요.
그냥 내가 좋다고 말을 해요. 그럼 납득할 테니까.
그 말 되게 재수없다. 어떻게 이유 없이 사랑을 해요?
보통 사람들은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사랑에 빠지고들 합니다. 예? 이만 가세요.
지켜만 보게 해줘요. 내 이유는 내가 찾을 테니까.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쌤, 저 아줌마 누구예요?
신경 꺼라.
오, 여자친구!
신경 꺼, 이 자식들아. 쟤나 펴.
아, 싫어요.
아, 싫어요.
싫기는 자식들이.
에.
아줌마는 우리 쌤이 왜 좋아요?
나 아줌마 아닌데?
우리 쌤이랑 결혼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까지 왜 왔어요?
나도 몰라.
아줌마 마음을 아줌마가 몰라요?
아이, 시끄러, 시끄러! 어? 저희 다 풀었으면 집에 가.
안녕히 계세요.
애들이 귀여워요.
네, 귀엽잖아요.
왜 애들 말에 일일이 대답해줘요?
들을만 하니까?
버릇없고 예의 없는 애들이 화나지 않아요?
오리 씨는 학교 다닐 때 안 그랬어요? 난 더 했는데.
네, 전 안 그랬어요.
보통은 다 그래요.
제가 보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확실히 표준은 아니죠.
이 오류투성이의 불합리한 세상에서 나 같은 표준이 어딨다고.
오리 씨, 과학 좋아하죠?
과학 좋아하죠. 과학은 정확하니까.
이러한 예시가 먹힐지는 모르겠는데요. 달하고 지구하고의 사이가 왜 항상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지 아세요?
같은 거리 아닌데. 매년 3.8cm씩 멀어지는데.
딱 그만큼의 거리가 상처 주지 않으니까.
아닌데. 그런 문과적인 대답은
똑똑하니까 잘 이해할 수 있죠? 상처받지 않으려면 일정한 거리가 필요해요. 당신과 나 사이의 거리처럼.
왜 항상 먼저 가요? 왜 3.8cm씩 멀어져요? 빛도 온도도 원자의 개수까지 측정할 수 있는 시대인데 왜 내 마음은 측정이 안 돼요, 왜?
손에 그건 뭐냐?
심박수 재는 거?
심박수는 왜? 아직도 가슴이 쿵쿵 뛰어?
심장 안 뛰는 사람도 있냐? 그냥 확인 좀 해보려고.
내가 널 위해 가설 세운 게 있는데 들어볼래?
필요 없어.
아, 왜? 이유를 찾고 싶다며. 그러지 말고 들어봐. 사랑이라는 건 결국 이 머릿속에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이 얼마만큼 분비되느냐인데.
필요 없다니까? 이제 와서 이유가 뭐가 필요해?
승질인. 아니, 할 일 없으면 출판사 일이나 하든가. 일 없냐, 요즘?
고맙다, 친구야.
왜? 뭔데?
공부하는 건 아닐 테고 뭐하냐 다들?
아, 이거 답 찾으러 선물권 준대서요?
쌤도 해봐요.
이게 뭔데?
따지기 좋아하는 영희는 사랑의 값을 측정해보려고 한다. 다음 중 옳은 답을 고르시오. 뭐야 이게?
그때 그 아줌마가 줬어요.
스트레스 받는다고 초콜릿을 과도하게 섭취했기 때문에 페닐에틸아민이 과도하게 분비됐다. 고로 사랑의 값은 측정할 수 없다. 야, 집에 안 가? 어? 집에 가 얼른. 빨리 집에 안 가? 어? 가 얼른. 쌤, 저 있어요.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요. 언제부터 영희가 됐어요?
애들이 그런 거 잘 찾으니까.
세상 정확하다더니 제일 모르겠네요. 우리 씨 속마음은.
봐요. 또 뛰어요, 내 심장이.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는데요?
내가 이유를 찾아서 알아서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줘요.
이유를 못 찾으면요.
반드시 찾을 거예요. 사랑에 빠진 이유를 알아야 사랑도 없앨 수 있을 테니까.
그게 그렇게 쉬워요?
어려워요. 밤새 공부할 때보다 연구실에서 뺑이 칠 때보다 더 어려워요. 귀찮게 하지 않을게요. 신경 안 쓰이게 할게요. 저기 멀리 떨어져 있을게요.
진짜 모르겠다. 오리씨 속마음. 완전 오리무중이네.
문과적인 대답을 좋아하시네요. 아, 입 다물게요.
마음대로 해요.
네?
오리씨 마음대로 하라고요.
그래도 돼요?
언제는 내 허락받았어요?
되게 재수없는데 멋있다.
이래도요?
네.
이래도요?
네. <laughs>
아, 못 말린다 진짜.
나는 평생 내가 정해준 시계가 맞다고 생각하고 거기에만 맞춰서 살아왔어요. 근데 하나의 시계로는 그 시간이 맞는지 틀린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무증 씨가 알려줘요. 내가 맞는지 틀린지.
나중에 이유를 찾으면 훌쩍 떠날 거죠.
나는 우주에 있는 하나의 티끌만한 물질이고 또 동시에 작은 호모사피엔스 중에 하나예요. 나도 나의 감정, 나의 생각을 장담할 순 없어요.
와, 완전 이과.
가세요. 달과 지구의 거리만큼 떨어져야죠, 우리.
그건 너무 먼데. 달보다는 조금 더 가까이 있어도 돼요.
이만큼?
그거보다는 조금 더 가까이.
이만큼?
더, 더. 아직도 사랑을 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내 사랑을 잴 수 있다면 틀림없이 지구 중력보다 크고
어떤 광시계보다도 정확하고
어떤 미터 원기보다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요. 당신을 향한 내 마음.
믿지 않았지 첫눈에 반한다는 운명 같은 건 낯설기만 해. 사랑에 빠진 내 모습이.
말도 안 되지 내 기준을 바꿔버린 그대 설명해줘요. 측정해봐요 내 사랑은 얼마만큼인지.
무엇이든 측정이 되나요? 내 마음도 측정이 되나요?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내 몸무게는 숨겨주세요. 무엇이든 측정이 되나요? 내 마음도 측정이 되나요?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내 몸무게는 숨겨주세요. 믿지 않았지 첫눈에 반한다는 운명 같은 것 낯설기만 해. 사랑에 빠진 내 모습이 말도 안 되지. 내 기준을 바꿔버린 그대 설명해줘요. 측정해봐요. 내 사랑은 얼마만큼인지.
그대는 달 나는 지구
딱 그만큼의 거리 유지해줘요. 내 마음의 양을 들키지 않게. 무엇이든 측정이 되나요? 내 마음도 측정이 되나요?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내 몸무게는 숨겨주세요. 무엇이든 측정이 되나요? 내 마음도 측정이 되나요? 똑바로 제대로 빠르게 내 몸무게는 숨겨주세요.